정부 삼십조 추경 확정, 전국민 지원금 언제 받나? 최신 정보 총정리 속보입니다. 여러분, 방금 전 정부가 삼십조 오천억 원 추경을 확정했어요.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최신 복지 정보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돼요. 오늘 유월 십구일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역사적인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가장 중요한 소식부터 말씀드릴게요. 지원금 규모는 소득에 따라 소득 상위 십 퍼센트 약 오백십이만 명 십오만 원, 일반 국민 약 사천이백구십육만 명 이십오만 원, 차상위계층 약 삼십팔만 명 삼십오만 원, 기초생활수급자 최대 오십만 원까지. 지급 방식은 지역사랑상품권, 소비쿠폰, 현금 중 선택 가능하다고 발표됐어요. 더불어 추가 지원 정책으로 소상공인 대출 부담 완화, 청년 주거 지원까지 포함된 종합경제정책, 구체적인 신청 방법과 지급 일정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칠월 중 국회 통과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. 이 중요한 정보 가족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더 빠른 복지 정보를 받아보세요.